카메라.
라디오.
오징어.
오, 오징어라네. <laughs> 왜 날 가리키면서 해?
어, 삼, 이.
어, 어, 어부, 어부.
부산광역시.
시내.
대, 대, 대두는 봉두, 대두는 봉두, 기름기 음식만 대두는 봉두, 대두는-
노래, 그 노래를 왜 불러? 그 노래를 그만 불러, 그만 부르라고. 어?
Garam mararam raraman mararaman.
어? 가라마라마. 어, 왜, 웬일이야?
큰일 났어.
왜 또? 마두둥둥이랑 싸운 거야?
아니.
어?
Dan madu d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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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 tuntung perkuntung.
마두둥둥.
오, 봉자 봉두.
왔어?
응, 가라마라만.
진짜 둘이 안 싸웠나 보네?
그러게. 어, 무슨 큰일이 난 거야?
그, 그게
우리가 배신당했어.
뭐 배신?
누구한테?
케추루와 머스터루.
케추루와 머스터루? 어떻게 된 일인 건데?
케추루와 머스터루는 사실
우리의 부하였어.
마두둥둥, 케추루랑 머스터루는 왜 이렇게 안 오지?
그니까 얘네가 늦을 애들이 아닌데.
Kecuru and musturu.
안녕하십니까, 케추루.
머스터루입니다.
뭐야, 너네 왜 이렇게 늦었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라고 할 줄 알았냐?
그, 갑자기 왜 그래?
이제 우린 너희 부하 아니야.
뭐라고?
너희가 감히!
어쩌라고?
너희들 캡캡캡캡캡 사이신님이 무섭지도 않은 거야?
아, 캡사이신계.
우리가 감옥에 가둬놨어.
캡캡캡캡 캡사이신.
케추루, 머스터루, 이게 무슨 짓이냐?
너희 제정신이야?
너희 대체 이러는 이유가 뭐야?
조미료계의 왕은
바로 우리다.
뭐라고?
인간들을 케찹과
머스터드 소스에 중독시킨다.
뭐?
그래서 우리가 인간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자, 가자.
응.
아, 이렇게 배신한 거구나.
진짜 나빴다. 우리가 어떻게 도와주면 될까?
케추루와 머스터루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줘.
케찹을 먹지 말고.
머스터드 소스를 먹지 말라는 거지?
응, 그거야.
어, 너희에게 다가와서 케찹과 머스터드 소스에 중독시키려 할 텐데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되면 끝이야.
한 입이라도 먹는 순간 끝이야, 끝.
아, 한 입이라도? 알겠어. 우리만 믿어.
맞아.
케첩과 머스터드 소스가 물론 먹고 싶겠지만 조금만 참아줘.
우리가 캡캡캡캡 캡사이신님 구출할 때까지만 버텨주라.
그래, 배신자는 용서 못하지.
어떻게든 버틸게.
고마워.
우린 구출하러 가볼게.
응. 누나, 우리 케첩 없이도 살 수 있잖아.
맞아, 머스타드 소스 없이도 살 수 있어. 음.
응. 응? 누구지? 어, 내가 다녀올게.
응.
어, 누나, 햄버거 시켰어?
아니?
어, 나도 안 시켰는데. 잠깐만. 참네.
왜? 인싸
자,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감자튀김 두 개가 있어.
오, 맛있겠다!
아, 잠깐만!
어?
케첩 뜯으면 안 돼.
아, 맞다! 헐, 케첩 없이 먹어야 되는 거야?
어, 그리고 중요한 햄버거.
음. 햄버거는 그냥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더블 치즈 버거야.
응.
이 더블 치즈 버거 안에는 케찹이랑 머스타드 소스가 들어있어.
에?
잘 봐. 여기 보면 이렇게
헐. 그러면 이거 누가 보낸 거야?
케추루와 머스타드의 짓이겠지. 이건 함정이야. 절대 걸려들어선 안 돼.
와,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어쩔 수 없이 이 감자튀김만 먹자.
음. 아, 이 감자튀김 이 케첩에 딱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텐데. 이렇게 케첩에 딱 찍어가지고, 음, 음, 케첩 안 찍어도 맛있긴 하다. 음, 뭐야? 다 어디 갔어? 어?
음?
아, 진짜 이봉두! 대두봉두, 대두봉두, 감자튀김 혼자 다 먹어요. 이 대두봉두! 인사. 아, 배고파서 안 되겠어. 야, 이봉두! 어? 이봉두! 뭐야? 피야, 피? 야, 이봉두, 너 왜 피를 흘려? 잠깐만. 어? 이거 뭐야? 잠깐만.
어?
피 맞나?
어, 잠깐 누나!
어, 뭐야? 이봉두 괜찮아?
그거 케찹이야. 먹지 마.
어, 그러네. 케첩인 것 같네.
이거 뭐야? 이것도 케추루랑 머스터루의 짓인 것 같은데? 나 그냥 자고 있었을 뿐이야.
헐, 무섭다. 나 맛볼 뻔했어.
와, 내 얼굴에 케첩을 묻혀서 피처럼 보이게 하려고 했던 거야?
이렇게 치밀하게 유혹을 한다고?
누나, 우리 계속 조심하자.
응. 아, 배가 좀 고프긴 하네. 어?
Kechuru and musturu.
아, 나타났군. 케추루, 그리고 머스터루.
유혹에 안 넘어가길래.
얼마나 대단한 애인지 보려고?
뭐라는 거야? 난 유혹에 안 넘어가.
너 지금 배고프잖아.
우리가 맛있는 걸 줄게.
뭐래?
얍!
야,
어, 뭐야, 이 핫도그는. 아, 맛있겠다.
그것만 먹으면 맛없지.
얍!
어, 케첩이랑 머스타드 소스다.
편하게 뿌려 먹어.
그치, 핫도그는 케첩이랑 머스타드 소스랑 먹어야지.
그래, 그래야 핫도그지.
아, 아,
됐어.
아. 필요 없거든?
뭐야, 쟤.
그냥 먹어도 맛있어. 아.
뭐야? 이엽.
어, 뭐야, 내 핫도그! 치사하게 없애버린다고?
케찹과 머스터드 소스 없이 먹게 내버려 둘 순 없지.
그러던지, 난 필요 없어!
안 되겠군. 가자.
응!
아, 사라졌다. 다행히 유혹이 안 넘어갔어. 아, 근데 배가 너무 고픈데? 뭐 먹을 거 없나? 어! 여기 과자 있다! 그래, 케첩과 머스타드 소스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잠깐, 이봉두. 이봉두도 유혹하는 거 아니야? 이봉두!
음, 음, 맛있다. 음, 음,
이봉두, 그걸 왜 먹어! 너희?
역시 얘는 쉽구만.
그러게 푸아하하.
음, 음, 너무 맛있다. <laughs>
아, 이봉두, 우리 가라마라만이랑 마두둥둥이랑 약속했잖아!
걔네가 누구야? 케추루와 머스터루님이 최고야.
아, 뭐야, 왜 저래? 이봉두 정신 차려!
어때, 맛있나?
네!
그럼 또 맛있는 걸 주지. 얍!
헐, 소시지까지 감사합니다.
아, 안 돼!
푸아하하하.
이봉두는 해결했고 이봉자 너도 함께하자.
싫어! 저리 가! 이럴 수가, 봉두가 유혹에 넘어가다니. 인사.
그게 사실이야?
그래, 봉두는 뭔가 불안했어.
미안해.
미안할 건 없어.
너만이라도 꼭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줘.
알겠어. 난 믿어줘. 그나저나 캡캡캡캡 캡사이신은 구출하고 있는 거야?
사실 못 찾고 있어.
뭐?
어디에 가둬놓았는지를 모르겠어.
내가 슈피유니로 골루비로 탐정님한테 도움을 요청할게.
아, 탐정님이라면 찾아줄 수 있겠다.
고마워. 우리 일단 가볼게.
응. 하, 이봉두. 아... 어? 이봉두!
자, 이 피카츄 돈가스에 자, 이렇게 케첩 듬뿍, 그리고 머스터드 소스도 듬뿍. 됐다. 음, 음, 맛있어. 음.
뭐야, 쟤 왜 저래? 완전 중독이 됐나 보네?
잠깐만, 소스가 부족해. <laughs> 자, 케첩을 듬뿍, <laughs> 머스타드 소스 듬뿍. <laughs> 음, 이거지. 음, 음, 이거야, 이거.
아, 소스를 왜 이렇게 많이 뿌리는 거야? 이봉두 정신 차려!
잠깐만, 이 뒤쪽에 소스가 부족하네. 그래, 더 뿌리자, 더. 어? 케첩이랑 머스터드 소스가 다 떨어졌네. 가득 채워졌다. <laughs> 이야, 아, 맛있겠다.
아, 안 돼, 이봉두! 아, 방에 가야겠다. 어? 저거 뭐야? 훈제오리랑 머스타드 소스? 아, 역시 훈제오리는 머스타드 소스에 찍어 먹어야 맛있지. 음, 맛있겠다. 어, 뭐야?
에? 왜 이렇게 많이 뿌려? 헐, 이봉두 완전 중독됐어.
아.
아, 잘 잤다. 이봉두 방에 가볼까? 헉, 이게 뭐야? 헐, 밤새 케첩이랑 머스타드 소스를 이렇게나 많이 먹은 거야? 이봉두 어딨어? 이봉두! 헉! 또 먹어? 완전 중독이네, 중독. 와. 어? 저건 또 치킨 너겟과 머스타드 소스? 음, 맛있겠다. 아, 아, 뭐야, 이봉두! 그래, 가져가는 게 낫다. 난 유혹에 절대 넘어가지 않을 거야. 가라마라만, 마두둥둥, 너희 잘하고 있는 거니?
Spioniro golubiro.
여기 근처에 있는 감옥에 갇혀 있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탐정님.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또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얘기해. 그럼 난 이만.
캡캡캡캡 캡사이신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가자.
인사.
아, 이봉두 녀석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
중독되면 좋은 거 아냐? 하하하.
이봉두 한 녀석 때문에 내 케찹이 거의 다 떨어져 가고 있다고.
뭐라고? 잠깐 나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이거 큰일이구만. 자제시켜야겠어.
응, 그러자고.
이 감자튀김과 같이 먹을 케첩과 머스터드 소스가 필요한데 좀 주세요, 케추루님, 머스터루님.
Kechuru and musturu.
저기 봉두.
네?
없이 먹으면 안 될까?
뭐라고요? 이 감자튀김에는 케첩과 머스터드 소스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게 말이야, 이제 거의 다 떨어져서 그래.
너가 너무 많이 먹었어.
아, 다 떨어졌다고요? 아, 그러면 다시 만들면 되죠.
아, 그 생각을 못했네.
다시 만들면 되네.
그럼 주세요, 빨리.
그래, 얍.
얍.
어? 뭐야, 이거 거의 다 썼네 정말. 그래도 어쩔 수 없지. 나와, 나와! 이것도 더 나오라고!
아이고.
어, 다 써버렸네.
근데 어떻게 만들어야지?
케추루 머스터루, 내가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뭔데?
케첩과 머스터드 소스를 만들려면 이 둘 다 만들 때 필요한 게 있지.
응?
바로 나와!
Garam mararam raraman mararaman.
나 소금이 필요하지?
가라마라만?
그래, 소금이야 소금. 케첩과 머스터드 소스를 만들 땐 소금이 필요하지.
Dan madu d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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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 tuntung perkuntung.
그리고 설탕도 필요하지.
어, 맞아. 어때? 케추루 머스터루?
뭐야, 이봉두?
넌 뭐야? 우리를 배신한 거야?
배신은 너희가 있지.
잠깐, 이봉두 너 케찹과 머스터드 소스에 중독된 척 우리를 다 먹어버린 거야?
응, 맞아. 힘들었지만 내가 다 먹었어. 아, 케찹이랑 머스터드를 만들 때는 소금과 설탕이 필요하구나. 그럼 가라마라만과 마두둥둥이 필요해. 좋았어. 그럼 내가 케찹과 머스터드에 중독된 척 다 먹어버려서 못 만들게 해주지. <laughs>
고생했어, 봉두.
봉두 정말 고마워.
뭐야, 가라마라만이랑 마두둥둥 알고 있었어?
어이, 케추루 머스터루, 너희 나 없이 못 만들어.
이럴 수가.
죄송해요.
감히 캡캡캡캡 캡사이신님을 감옥에 가두고 우리를 배신해?
죄송합니다.
캡캡캡캡 캡사이신.
헐 캡캡캡캡 캡사이신님.
죽을 죄를 졌습니다.
너희들 감히 나를 감옥에 가둬?
죄송합니다.
너희는 조미료계에서 영원히 사라지게 만들어줄 거야. 이야.
잠시만요. 캡캡캡캡 캡사이신님 한 번만 봐주세요.
네, 맞아요. 한번 기회를 주시죠.
까라마라만
마두둥둥.
뭐라고?
케첩과 머스터드 소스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케추루와 머스터드 때문에 맛있는 음식이 더 맛있어지니깐요. 그, 그렇긴 하지.
너희 제대로 반성할 거지?
네, 네, 반성하겠습니다.
저도요.
그래, 이번 한 번만이다.
감사합니다.
뭐해? 어서 가서 케첩하고 머스타드 소스 만들러 가자.
네, 가라마라만 그리고 마두둥둥님.
이제부터 말 안 들으면 나랑 다 섞일 줄 알아.
아, 네, 명심하겠습니다.
인사. 아니, 이봉두 어떻게 나까지 속이냐?
아, 미안해 누나.
아니, 가라마라만이랑 마두둥둥도 날 속여?
아니, 어쩔 수가 없었어. 누나한테 유혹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었단 말이야.
뭐? 무슨 말이야?
아, 그게 누나한테 훈제오리랑 머스타드 소스 생겼을 때 내가 가져갔었잖아.
아, 역시 훈제오리는 머스타드 소스에 찍어 먹어야 맛있지. 음, 맛있겠다. 어, 뭐야?
그리고 내가 치킨 너겟 가져갔을 때.
음, 맛있겠다. 아, 아.
그때 내가 중독된 척 가져갔어야 누나가 유혹을 안 당하지.
헐, 그래서 나한테 말을 안 했구나.
어, 그래서 누나를 속였어. 미안해.
아니야, 대단해 이봉두. 봉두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인싸둥이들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오, 올라간다. 아니, 근데 이봉두 그걸 어떻게 다 먹은 거야?
아, 근데 그게 사실 나 다 맛있게 잘 먹었어.
응.
<laughs>
와, 역시 대두는 봉두, 대두는 봉두.
됐어, 됐어, 됐어. 또 다음에 또 어떤 brainrot을 만나볼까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바바바바바.
대두는 봉두.